허환구의 라디오 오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환구입니다. 이동관 방통위원장 탄핵을 두고 국회가 연일 시끌시끌합니다. 민주당은 어제 열린 국회 본회의에서 탄핵안을 표결에 붙일 생각이었는데요. 국민의힘이 무제한 토론, 즉 필리버스터 계획을 전격 철회하면서 탄핵소추안은 보고만 된 상태에서 본회의가 끝나고 말았습니다. 민주당은 필리버스터 계획을 철회한 야당을 향해 방송장악 노골화다, 부패검찰 지키려는 꼼수다, 이렇게 비판했는데요. 국민의힘은 정쟁에만 몰두하는 야당이라며 탄핵소추권을 악용하는 걸 묵과할 수 없었다고 맞받았습니다. 자, 추후 탄핵안 처리 가능 여부를 놓고도 국회법 해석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민주당은 탄핵안을 자진 철회한 뒤 재발의하겠다지만 국민의힘은 철회 역시 본회의에서 동의를 받아야 한다며 맞서고 있습니다. 국회가 이렇게 뜨거운 걸 보니 방통위원장 자리가 참 중요하긴, 중요하긴 한가 본데요. 총선 정국을 흔들려는 방송 장악만큼은 절대 안 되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일 금요일 라디오 오늘 광고 듣고 시작합니다.
이희경의 질문. 재테크는 다들 열심히 한다. 그럼 연말정산 세테크는? 하나 연금 닥터를 만나면 연말정산이 쉬워진다.
나에게 맞춘 퇴직연금 정밀진단부터 빈틈없는 밀착관리까지.
퇴직연금을 건강하게 하나 연금 닥터.
원금 손실에 유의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하나은행 홈페이지 참조.
당신은 아마 아직 모를 거야. 장기 렌트 숨은 강자 아마존 아마 믿지 못할 거야. 합리적인 이 가격을 아마존
장기렌트의 숨은 강자 홈페이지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해보세요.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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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존카.
우리 회사 특별 안전보건교육 어디서 들어야 할까?
모두가 이기는 올인 에듀.
산업안전보건교육 우수기관 올인 에듀. 기업 맞춤형 직무교육 제작과 법정 의무교육까지 올인 에듀.
모두가 이기는 올인 에듀.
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영어는 해커스.
쌍용자동차의 새 이름 케이지모빌리티에서 특별한 코리아 세일 페스타를 소개합니다.
특별 차량 한정 일시불 구입 시 사륜 무상 장착 포함 최대 삼백오십만 원 지원.
하나 더! 선수금 없는 무이자 및 최대 칠십이 개월 할부까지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십일월 한정, 지금 케이지모빌리티 전시장에서.
당신에게 유니세프 후원이란?
나를 가치 있게 만들어줘요.
전 세계 어린이의 미래를 위한 적금?
혼자 하다가 이젠 애들도 함께하는 것. <laughs> 당신과 함께 만드는 행복한 어린이 세상. 유니세프가 함께하겠습니다. 유니세프.
타이어 바꿀 때 타이어뱅크. 방문 고객 삼천만 명 돌파 기념 대국민 감사제. 전품목 삼 플러스 일 할인 행사. 타이어를 바꾸면 벤츠가 따라온다. 티비와 청소기까지. 대한민국 물가 잡는 타이어뱅크 매장에 방문하세요. 타이어 바꿀 때 타이어뱅크. 이벤트 기간 십일월 삼십일까지. 자세한 내용 홈페이지 참조.
네, 라디오 오늘 금요일 순서 시작합니다. 일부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하는 시간이죠. 어, 최진봉의 시사포커스 바로 만나보겠고요. 천용길의 정치 티엠아이는 오늘 하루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오늘 방송 이후에는 안동MBC 라디오 드라마 만인의 꿈이 방송됩니다. 라디오 오늘 유튜브로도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애청 바랍니다. 네, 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시작합니다. 오늘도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아, 어제 국회가 좀 바빴는데요. 탄핵 소추안이 발의가 됐어요.
네.
자, 아, 어제 이제 국회 본회의에 보고가 됐죠.
네.
이동관 방통위원장과 또 손준성 검사, 이정섭 검사 이렇게 세 명 탄핵안을 발의를 했는데 이걸 또 철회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오늘. 예.
네, 맞습니다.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이에요? 조금 복잡하네요.
그, 왜냐면 이런 거죠. 어제 이제 사실은 탄핵안 발의는 의총을 거쳐서, 민주당 의총을 거쳐서 결정이 됐거든요.
예.
그리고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탄핵안을 좀 올리지 말아달라고 요청했다고 본인이 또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근데 이제 민주당에서는 그럴 수 없다 해서 탄핵안을 올렸는데, 원래는 필리버스터를 하려고 그랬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무제한 토론, 예, 국회에서 하는, 예.
아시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두 가지 법안 때문이죠. 노동, 그러니까 노동관계법 관련해서는 이게 노란봉투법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그 법안과 방송 삼법이라고 하는 이 두 개 법안이 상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걸 통과시킬 예정이어서 그걸 저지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에서 필리버스터를 하겠다라고 했다가 이동관, 손준성, 이정섭 이 세 사람이 있는 탄핵안이 올라오니까 이동관 수석, 이동관 수석이 아니죠.
음, 예. 네. 음. 네.
그 방통위원장이죠.
방통위원장.
이동관 방통위원장의 탄핵을 막기 위해서 전격적으로 국민의힘 어, 윤재옥 원내대표가 필리버스터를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죠.
예. 음. 근데 그게 왜, 왜 그렇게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요.
예, 예.
그 이게 탄핵안은요.
예.
이십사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사이에 통과를 못 시키면 자동으로 폐기가 돼요.
네. 그 표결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십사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사이에 표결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표결을. 안에 표결이 안 되면 시간이 지나면 자동 폐기가 돼버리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전략은 이런 거죠. 국민의힘 전략은 본회의를 예를 들면 이제 본회의가 어제까지 예상돼 있었고 필리버스터라면 계속 이제 진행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필리버스터를 안 하게 되면 본회의가 끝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칠십이 시간 안에 다시 회의를 열어야 돼요. 본회의를.
예, 예. 본회의를.
그러면 국회의장이 본회의 개회를 해야 되는데 국회의장 입장은 여야가 합의를 해라.
예. 음. 음.
합의해오면 열어주겠다 이런 입장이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야당은 회의를 열어달라고 국회의장한테 요청을 했지만 김진표 국회의장이 어, 국, 국, 김진표 국회의장이 여야 합의를 해오면 열어주겠다 이러면서 단독으로 국회를 열지 않겠다는 거죠.
표결해야 되니까. 예. 음. 예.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어 그러면 우리가 회의를 안 열어버리면 우리가 동의를 안 해주면 국회가 안 열리게 되고 본회의가 안 열리게 되면 칠십이 시간 안에 처리하는 게 불가능해지잖아요.
예, 예.
물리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선택을 한 겁니다. 결국 두 개의 법안이 통과되는 걸 막으려고 했다가 그거는 사실은 이 차 방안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생각하는 이 차 방안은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게 되면 그 법이 이제 일단 효력이 정지가 되잖아요.
예, 예.
그거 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데 이동관, 음, 손준성, 그다음에 이정섭 이 세 사람이 있는 탄핵안은 국회가 통과하면 헌재로 가거든요.
음. 아, 아.
대통령이 거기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그냥 바로 표결 붙여서 통과되면 헌재로 바로 가버리고, 그럼 이 세 사람은 이제 업무가 바로 중지가 되는 거고, 정지가.
헌재로 가죠. 네. 업무가 정지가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허.
헌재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전략적으로 국민의힘이 선택한 것은 거부권 행사를 통해서 일단 통과된 두 개의 법은 어, 거부권 행사하면 일단 다시 정지가 돼서 다시 국회로 넘어오거든요.
그렇죠. 예.
그럴 수 있는 방안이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통과시켜주고 대신 국회를 문을 닫게 해서 탄핵안이 통과되지 못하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전략을 써서 결국 이제 필리버스터를 포기하고 이동관, 손준성, 이정섭 세 사람을 지키는 쪽으로 방향을 잡은 거죠.
음. 아. 어허. 아, 예. 아, 그러니까 어제 이게 하루에 <laughs> 이제 벌어진 일이라서 탄핵안하고 아까 그 노란봉투법, 방송 삼 법 이게 좀 헷갈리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완전히 좀 다른 겁니다.
예, 예. 이뤄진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예, 세 명 탄핵안 같은 경우는 이제 국회 표결을 거쳐서 통과되면 바로 바로 이제 효력이 생기는 거예요.
다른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업무가 정지되고 헌재로 이제 넘어가는 거고, 말씀하신 노란봉투법, 방송 삼 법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국회에서 통과돼도 대통령이 이제 이걸 재가를 해야 되는데 그 거부권을 행사하면 제이 요구권을 행사를 하면 다시 국회로 넘어와서 삼분의 이의 찬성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렇죠. 예. 그렇죠. 음, 음. 예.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이 방송 삼 법, 노란봉투법은 이제 대통령을 거쳐야 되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거부권 해도 되니까 이거, 이건 일단 통과를 시킨 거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탄핵안만큼은 지키겠다.
근데, 음. 그렇죠. 필리버스터를 만약 하게 되면요.
아,
필리버스터 끝나자마자 표결을 하게 돼 있어요, 반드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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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예.
음, 자, 일단 그렇게 됐고.
음, 음.
자, 그래서 민주당에서 이제 오늘 이 탄핵안을 철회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 철회한 걸 두고 국민의힘은 이것도 역시 본회의 동의가 필요하다.
예, 철회를 했죠. 예.
철회, 철회를 하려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건, 이건 뭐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까?
<laughs> 그렇게 주장하죠. 예. 예, 예.
이거 철회하는 거?
그, 이제 이게 어떤, 어떤 논리냐면 일사부재의 원칙이에요.
아, 예.
보통 일사부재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국회에서 어떤 의결안이 올라왔을 때 거기에 대해 심의를 하고 의결을 거친 것은 다시 상정해서 의결할 수 없다고 하는 규정입니다.
음. 어. 예. 음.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논란이 되는 건 민주당과 국민의힘 입장이 다른 건 의결 심의한 안, 의결 심의를 했냐 안 했냐예요.
음. 네.
자, 민주당은 자, 상정을 했지만 그게 어, 논의를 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뭐 표결을 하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심의 의결을 안 했다.
아니죠, 아니죠. 예. 예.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고요.
그냥 민주당 의총에서 결정을 해서 발의만 한 상태죠.
그러면 그렇죠. 발의만 상태죠.
그렇죠. 국회 발의만 한 상태, 상태고.
그러니까 심의 의결 안 했으니까 일사부재의 원칙이 아니다. 그러니까 어긋나지 않다.
음흠.
이렇게 주장을 하고 국민의힘은 어떻게 주장을 하냐면요.
예. 음.
자, 이, 이 탄핵 아니라고 하는 거 아까 제가 이십사 시간, 칠십이 시간 안에 통과를 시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심의 의결을 안 하더라도 시간이 가면 자동으로 어, 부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심의 의결과 동일한 의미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음흠. 음, 일단 발의가 된 거니까, 어,
왜냐하면 칠십이, 발의가 되면 이건 자동으로 칠십이 시간 안에 얘기, 논의를 안 하면 이제 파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부결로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일단 시작했으니까 일단 심의 의결이 된 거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어허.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의회, 어, 저 국회 사무처에서는 민주당 쪽의 의견을 받아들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철회를 받아줬어요.
아, 아, 그래요?
국회 사무처에서. 그러니까 네, 심의 의결을 하지 않았고 이게 뭐 논의를 하거나 아니면 표결을 한 적이 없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철회를 받아주고 다시 이제 다음 국회 때, 다음 정기국회가 십일월 말에 열리거든요.
음. 십일월 삼십일 그리고 십이월 일일 뭐 이렇게 있다면서요.
예산국회가. 예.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예산 통과를 해야 되니까요.
양일. 예. 아, 예.
그때 이제 다시 발의를 하는 거죠. 민주당은.
아, 그렇군요.
그렇게 해서 처리하려고 철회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일단은 그때 통과가 되겠죠, 당연히. 표결을 하면.
그, 그렇죠.
과반수 훨씬 넘으니까.
예, 그때는 이제, 예, 그때는 통과가 되죠. 왜냐하면 국회가 열린 상태고, 뭐 의장이 그거를 뭐 국회가 열렸는데 상정을 안 할 수는 없고요.
음흠. 예.
발의가 된 상황이니까. 그리고 뭐 국민의힘은 거부하더라도, 어, 의석수가 민주당이 많기 때문에 통과될 가능성이 높죠.
예. 음, 네.
음.
자, 지금 일반 국민들이 생각하시기에 지금 뭐 언론 노조에서도 어, 이동관 방통위원장 뭐 탄핵시켜야 된다 운동을 하고 있는데, 아니, 그 왜 탄핵까지 가려면 뭐 헌법이라든지 법률 명백한 위반이 있어야 된다는 걸 우리가 지난번에 이상민 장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았잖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예. 아, 좀, 그렇습니다.
자, 이 이동관 위원장이 탄핵이 될 만한 그 정도의 어떤 뭐, 어, 법적인 뭐 오류, 어, 범법 행위 이런 게 좀 있었나, 이런 거 좀 의문을 가지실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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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일단 이제 민주당이 주장하는 탄핵을 주장하고 발의를 했던 민주당의 주장은 이런 겁니다. 첫째는요, 방통위가 방심위에, 그러니까 방송통신위원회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어, 가짜뉴스를 전담해서 검증하는 센터를 만들라고 얘기를 했고, 그곳에서 인터넷 언론에 대한 인터넷 언론도 검열과 심의의 대상으로 집어넣었다.
음. 예. 예.
요게 이제 첫 번째 문제예요.
그전에는 그게 아니었는데 인터넷 언론은 방심위의 심의 대상이 아니었어요?
인터넷 신문에 대해서. 아니었죠. 지금도 아니에요.
아니었는데 지금도 아니고.
지금도 아닌데, 왜냐면 이 인터넷에서는, 그러니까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방송국에 대한 심의를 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방송국의 방송 내용에 대해서.
어. 아, 예.
근데 인터넷 언론은 포함이 안 돼요, 거기에. 어, 인터넷 정보는 어떤 걸 하냐면요.
예. 음.
폭력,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선정적인 영상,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유튜브나 아니면 아프리카 티비나 이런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영상 중에 유해한 영상들에 대해서 심의를 하고 그걸 블라인드 처리하거나 아니면 자동으로 내리게 만들거나 이런, 이런 역할을 했었어요, 지금까지.
예. 음. 아, 예.
근데 인터넷 언론에서 한 번도 한 적도 없고요. 인터넷 언론은 언론사기 때문에 예를 들면 방심위가 인터넷 언론을 심의할 수 있는 권한 자체가 없어요.
음.
방송 관련된 것만 할 수 있고요.
음. 예, 예.
통신 관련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해한 영상을 올렸을 경우에 그거에 대해서 심의를 하게 돼 있죠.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만들게 한 게 불법이라고 얘기한 거고요.
음.
그 이 맥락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잘못, 그 국민들 중에서 잘못 오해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방통위가 방심위를 관장하는 또는 관리 감독권이 있는 것처럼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음. 예.
근데 방통위와 방심위는 완전히 독립된 기구고요.
그 하위 기구가 아니에요? 방통위의 하위 기구 방심위가 아니고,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전혀, 전혀 아니에요. 방심위는 독립된 기구고요.
음.
심지어 방심위는 민간 기구예요. 정부 기구가 아니고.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방통위는 국가기구잖아요.
예.
정부 행정기구지만 방심위는 어, 심의의 독립성을 만들, 어, 보장하기 위해서 민간기구로 만들었고요.
예. 음, 예, 예.
다만 방통위가 어, 예산을 지원을 해요. 그러니까 예산권을 통해서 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지만 그것도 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아, 예. 아, 예, 예.
이제 그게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불법이다.
예.
그렇게 지, 뭐, 어, 어, 만들게 하고 그런 일을 하게 만든 것 자체가 문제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동관 방통위원장인데 방심위에다가 뭐 압력을 넣어서 부당한 업무를 지시했다.
예. 가짜뉴스, 예, 센터. 예.
요게 이제 법률 위반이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 그게 첫 번째.
예.
두 번째는 박민 지금 케이비에스 사장 문제인데요.
아, 예, 예.
방, 예, 박민 케이비에스 사장을 추천하는 것이 방통위예요. 이사회에 추천을 하지만 방통위에서 추천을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대통령이 임명을 하게 돼 있는데, 뭐 이제 박민 지금 사장 후보자가 사장이 되기, 사장 후보자가 되기까지 과정이 불법이라는 거야.
음.
그게 또 무슨 말이냐면요.
음.
케이비에스 이사회가 사장 후보자에 대해서 심의를 해서 한 명을 추천하게 돼 있거든요.
네. 예.
근데 그 이사회에, 어, 이사회가 추천 방법이나 규정들을 매번 사장을 추천할 때마다 정합니다.
예.
근데 처음에 박민 후보자가 지원했을 때 정했던 룰이 뭐냐면 한 사람이 과반수 이상을 얻지 못하면 어떤 후보가 결선 투표를 과반이 나올 때까지 세 번까지 하도록 규정을 만들었었어요.
예. 그 명확히 규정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죠. 그 방, 그 이사회 내에서 이렇게 규정을 만들었어요.
예. 예.
이사회가 만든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이사장이 한 번 했는데 거기서 과반수가 안 나온 거예요.
예.
박민 후보자하고.
그 원래 그 이사 중에서 한 명이 이탈했죠.
그렇죠.
원래, 예, 그 소식까지 들었는데 기권을 해버렸.
예. 그분이 기권을 해버린 기권을. 기권. 여권 측.
그래서 과반이 안 나와서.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결선 투표를 해야 되잖아요. 나머지 두, 이제 최종 후보, 그러니까 제일 많이 받은 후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거기 회의를 중단해버려요.
음.
그 결선 투표를 안 합니다. 왜? 했다가 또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아하.
그럼 못 뽑게 되잖아요. 그럼 새로 공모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그걸 중단하고 회의를 연기하고요.
예. 예.
그 사이에 이사를 바꿔요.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그 기권표를 던졌다.
아, 예, 예. 친여 성향의, 예, 이사로 바꿔서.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다시 열어요.
아, 그래서 통과가 됐군요.
이게 이제 불법이라는, 예, 이게 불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규정을 어겼다, 이거는.
아, 예, 예,
그러면 방통위는 관리감독 권한이 있어요. 이사, 이, 그 케이비에스 이사를 추천하는 것이 방통위예요.
예. 예.
근데 그 아까 바뀐 분 한 분 얘기했잖아요, 제가.
음, 음, 예, 이사.
그러니까 이게 기권표를 던진 사람이 사퇴를 하고 새로 임명한 사람이 이제 소위 이제 친정부적인 사람이다라고 분류되는 분인데 그 사람 임명하는 과정에 방통위 영향력을 행사하고, 왜냐하면 방통위에서 이사 그 선임을 하거든요.
아. 음. 예, 예. 예. 음. 예.
지금 물론 임명은 대통령은 추천권을 갖고 있어요. 케이비에스 이사 추천권을.
음. 예.
근데 그, 그게 문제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방문진 이사장하고 그다음에 김기중 이사, 방문진 이사 두 사람이 다 해임을 시켰잖아요.
엠비씨 대주주. 예, 예. 예, 예.
방통위에서 해임을 시켰는데 그리고 나서 두 사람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음, 그렇죠. 그때 왜 저기 가처분 신청해서 법원에서 받아들여져서 다시 돌아왔어요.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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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임됐다가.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물론 그, 그 과정은 이동관 수, 이동관 위원장이 관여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임명되기 전에 이루어졌던 일이에요.
아, 아, 예, 예.
근데 문제는 똑같은 사람을 다시 항고를 했어요.
예.
기억나시죠?
아하, 예, 예.
항고할 때는 이동관 수석이, 이동관 위원장이 있었던 데서.
아, 그 개입한 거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것도, 근데 다시 항고에서도, 어, 그게, 어, 첫 번째 판단이 맞다.
음, 예, 예.
이렇게 판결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결국은 이동관 수석이 언론, 이동관 위원장이 언론 탄압을 하려는 시도를 한 것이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방송국에 예를 들면 뭐 김한, 그러니까, 어, 김만배 신앙님 녹취록 관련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징계를 했잖아요. 언론사들. 엠비씨도 그렇고 제이티비씨도 그렇고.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이 주장하는 것은 이거는 방송법 위반이다. 그러니까 방송 언론에서 보도한 내용의 편성이나 제작 과정에서 관여하면 안 되게 돼 있거든요.
아,
어떤 누구도.
예, 예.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개입이라고 보고 그런 부분들이 불법적이고 잘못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지금 탄핵을 한 거죠.
아. 아, 지금 뭐 한두 가지가 아니군요.
네, <laughs> 맞습니다.
지금 굉장히 좀 <laughs> 사실 우리 청취자 여러분이 굉장히 복잡하고 이해하기도 좀 힘드실 텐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엠비씨, 지금 아까 방문진 말씀하셨는데 대주주 엠비씨, 케이비에스 그리고 그 인터넷 언론 뭐 더탐사라든지 뭐 뉴스, 뉴스타파 뭐 이런 이쪽을 좀 손보는 그런, 어, 그런, 어, 일들이 있었잖아요.
잘 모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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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그거에 대해서 지금 문제를 어, 이렇게 제기를 했다.
그리고 실제 징계를 했어요. 그 방심위에서 징계를 해가지고 방심위를 통해서 징계를 해서 불이익을 줬다.
실제로 했고 징계를. 네, 예. 음,
근데 그것도 이제 불법적인 개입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어쨌든 이 탄핵소추안 발의한 거는 뭐 정당하다고 보십니까? 우리 교수님 보시기에.
어, 저는 정당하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예.
그러니까 언론학자 입장에서 봤을 때, 왜냐하면 언론사의 어떤 자율, 그다음에 언론사가 공정한 보도를 하도록 어떤 누구도 개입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하. 예, 예.
근데 언론사의 보도한 내용을 가지고서 그거를 압수수색을 하고, 물론 압수수색은 검찰이 했지만, 그다음에 방통위가 그 문제에서 문제를 제기해서 어, 방심위를 통해서 벌점을 주고 또는 불이익을 주는 거, 이 자체는 언론을 탄압하는 거거든요, 결국은.
음, 예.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자, 그리고 노란봉투법, 방송 삼 법 국회에 통과했다는 거.
네.
이제 다음 절차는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느냐 안 하느냐.
음.
근데 지금 봐서는 백 퍼센트 행사할 것 같고 다시 국회로 돌아와서 아, 그러면은 이거 삼분의 이가 다시 국회로 돌아오면은 삼분의 이가 찬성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좀 물 건너 갔다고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일단은.
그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그렇게 일단은 봐야 되겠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한 시간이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자, 이준석 대표 아주 지금 뭐 뉴스 중심에 있는데, 이게 지금 하루하루 좀 해석이 좀 달라지는 것 같은 게, 어, 그 탈당을 해서 신당 창당해서 대구로 출마하는 안, 이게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 되는 것 같은데 또 한편에서는 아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예.
결국엔 최종 다시 윤석열 대통령과 손잡고 <laughs> 저 노원 쪽으로 다시 국힘의 이름으로 어, 깃발을 달고 출마할 것 같다라는 그런 의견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거, 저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뭐 두 번째 가능성이 살아있다고 생각해요. 아직도 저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을 잡으면 노원으로 안 나갑니다.
와, 예. 그럼 어디로 나가요?
노원으로 나가진 않아요. 출마는 대구로 할 거예요.
계속 노원, 노원 나간다고 계속 그랬었는데.
아니, 그렇지 않아요.
어,
그거는 국민의힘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
국민의힘이 이준석 지금 전 대표를 노원에 공천을 줘서 나가게 해서 떨어뜨리겠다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네, <laughs> 그걸 노원 나가면 당선될 가능성이 낮다니까요.
어.
이준석 전 대표가 왜 지금 대구를 얘기하겠습니까?
음.
본인도 아는 거예요. 노원 나가서 쉽지 않을 것을.
음.
그러니까 노원 나가서 본인이 당선이 뭐 거의 기정사실화되면 나가겠죠.
예. 예.
근데 지금 상황이 녹록치 않아요. 노원에 나가서 본인이 당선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본인 입장에서는 티케이로 가겠다고 하는 것이고,
음. 아니, 어, 저 국민의힘 이름으로 노원 나가는 것보다 신당 창당해서 대구 나가는 게 가능성이 더 높아요?
예. 본인은 그렇게 보는 거죠.
본인 그렇게 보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대통령의 지지율이 워낙 낮잖아요. 그 티케이 지역에서도 사실은 좀 대통령에 실망하고 있는 그런 여론도 많고, 그럼 대안 세력으로서 이준석이라고 하는 사람을 어, 선택할 수도 있다고 보는 거예요, 본인은.
예, 예. 음. 네.
물론 뭐 그거야 선거야 모르니까 저는 이렇게 예측을 하지만 뭐 그 선거는 결과는 모르죠, 아무도.
음. 예.
근데 이제 어쨌든 그렇게 되면 그 대구에 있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준석이 보수의 전 또 전 대표도 했었고 이랬으니까 보수라고 하는 부분은 명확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실망한 사람들이 일정 부분 이쪽에 힘을 실어줘서 국민의힘 정신 좀 차리게 하겠다라고 작정하면 그렇게 갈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본인도 그렇게 판단하는 것 같고.
음. 네.
그리고 표가 분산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럼요, 당연히. 예.
근데 근소한 차로 이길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노원구 가면 더 확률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죠. 당선 가능성의 확률이.
음, 예. 자, 어쨌든 이준석 전 대표 신당을 만든다는 가정하에 지금 여기에 포함될, 합류할 인사들 보면은 일단은 구, 국민의힘 안에 반윤 인사들 꽤 나갈 것도 같고 또 민주당의 비명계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정의당 의원 또 한두 명 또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어, 좀 그렇게 좀 예상이 되네요.
네. 음, 음. 네. 네.
예.
저는 근데 이제 약간 제가 의견을 달리하는 부분은 비명계 소위, 그러니까 민주당의 비명계가 이준석 신당에 갈 거냐.
음. 예. 음.
저는 그럴 가능성은 좀 낮다고 생각해요. 차라리
이상민 의원은 갈 것 같지 않아요? 이상민 의원.
어, 그것도 저는 조금, 아, 어, 그러니까 확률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어, 예.
그러니까 차라리 간다면 차라리 금태섭 양양, 양향자 신당 쪽으로 가지 이준석 신당 쪽으로 가겠냐는 거죠.
예. 예.
자, 이준석 신당은 지금 이준석 대표가 그랬잖아요.
아.
전 대표가 대구에 중심으로 신당을 차려서 대구 쪽에 좀 막 공략을 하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음. 예.
그럼 비명계 출신들이 거기 나와서 과연 지지를 받을 수 있을까요? 보수 후 뭐 유권자들에게?
음. 힘들죠. 예.
힘들죠. 그래서 저는 그건 어렵다고 생각해요.
거의 힘들죠. 예.
그러니까 차라리 무소속으로 나가든 본인이 원한다면, 아니면 양향자 금태섭 신당은 그래도 그분들이 예전에 뭐 물론 금태섭 의원 같은 게 여러 군데 있었지만 민주당 쪽 출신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쪽에 가는 게 차라리 본인들한테 유리하다고 생각하지 이준석 신당에 가는 것은 본인들한테 뭐 정치적으로 유리한 환경은 절대로 아니다.
어. 그렇군요. 어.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금태섭 양향자 <laughs> 그쪽 신당도 이준석 신당하고 또 합칠 것도 같고, 아우, 정말 모르겠습니다. 예.
정말 몰라요, 아무도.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신인, 신인규, 어, 탈당했잖아요.
<laughs> 어떻게 될지. 아, 예, 변호사.
신인규 변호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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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도 지금 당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맞, 맞아요.
네. 그래서 거기도 아마 이제 뭐 후보를 다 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제가 오늘 아침에 다른 언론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자기들도, 자기들 후보 다 낸다.
오. 어, 예.
그럼 또 세 개가 되잖아요.
예, 예.
티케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정당이 세 개, 네 개가 난립하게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야, 그렇군요. 예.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또, 또 내일 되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laughs> 예.
그렇죠. 맞습니다.
자, 두고 보죠. 예.
예.
지금까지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